이어도요.
그거 할머니 건데?
내 거요.
할머니 건데?
내 거요.
할아버지가 할머니 주려고 사왔는데?
아비도 안 돼.
하, 할아, 아버지가 할머니 주려고 사왔는데? 할머니 건데?
내 건데.
승현이 거 아닌데?
내 거요.
이리 와 뜯어줄게.
뛰어도요, 뛰어도요.
이리 와 뜯어줄게.
응.
신났네.
뛰어도요.
승현이 거야?
응.
누가 사왔는데?
아비도 왔어요.
아버지 사왔어요?
응.
할머니 주라.
안 돼!
할머니 주라.
안 돼. 내 거야.
할머니 한 번만 만지고.
할아버지 엿 벗고 엿 벗고 뜯어줄게.
응.
할머니 만져도 돼?
응.
어, 고마워. 이건 이제 할머니 거지?
응.
어, 이제 승현이 안 준다.
내 건데. <laughs> 내 거. 내 거야. 내, 내 거야.
이리 와 뜯어줄게. 이리 가져와.
응.
승현이 거야?
네.
어. 할머니 거 아니야?
네.
할머니 주라.
안 돼. 내 거요.
할머니 주라.
내 거요. 내 거요. 내 거요.
알았어, 이리 와 뜯어줄게. 이리 와.
네. 응.
좋아?
응.